워싱소다라는 것은 우리 몸에서 나오는 기름 있죠. 개기름 <laughs> 이런 게 다 유기산이라고 그러는데, 이 유기산과 워싱소다가 만나게 되면은 비누를 만듭니다. 그래서 냄새가 나는 기름기를 쉽게 제거를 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과탄산소다는 워싱소다 더하기 과산화수소예요. 여름에 짐에서 열심히 운동하고 나서 멋있게 딱 나서는데 옆에서 <laughs> 막 이렇게 <laughs> 코를 비트는데, 그때 옷에는 기름 성분도 있고 세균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냄새가 심한 경우에는 과탄산 소다라는 것을 쓰면 냄새도 제거하고 세균도 죽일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연산은 세균을 죽이는데 아주 탁월하죠. 화장실에서 물이 마르면서 석회석 성분이 침전이 됩니다. 그게 이제 하얀 물때예요. 근데 구연산을 이런 때에다가 부어주게 되면은 석회석 성분이 있잖아요. 그걸 부술 수가 있어요. 때 덩어리가 있을 때 구연산이 때를 일 차 공격을 해서 조그맣게 만들고, 때 남아있는 부분들을 워싱소다나 과탄산소다로 청소를 해주면 아주 깨끗해질 수가 있는 거죠.